나간 지점에서 바로 깃대를 봐도 돼요. 안, 매입 안 하고 바로 봐도 돼요. 하얀 말뚝은. 그렇지만 양팔 벌려서 페어웨이 안쪽으로 좋은 지점이 나온다면 양팔 벌.
밑으로 밑으로 내립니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몇, 어디 클럽에
행사인데.
저 마로클럽 최경미입니다.
누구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마로의 최경미 씨.
백운의 박유숙입니다.
네, 박유숙 씨.
하나로 클럽 전다결입니다.
네,
마로클럽 김선희입니다.
네, 임원 자격으로 나오셨고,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최경미 씨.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 아니야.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 아니야.
샷, 좀 세지 않을까요? 세요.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해.
네. 맞고 나오면 몰라도.
나가보네.
네. 너무 절대 세게 치면 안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잘했습니다. 우리 김선희 씨.
이게 바로 행복이야.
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 아니야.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
강도 전다결.
아니야. 행복은 바로 여기 있어.
네, 좋아요.
여기 작은 미소 따뜻한 말
백운클럽의 박유숙.
혼자서도 좋고 함께라면 더 좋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 모두 행복이야.
아, 잘했어. 오비 아니? 전다결 씨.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
Good shot!
여기 있어. 여기
아, 정말, 정말 잘 쳤어요.
잘 쳤다.
오, 정말.
박유숙 이탑니다.
Good shot! 올라갔어.
오늘도 내일도 행복 가득.
좋아요. 스톱!
올려놨어야 일단 올려놓은 게
아, 좋아요. Good shot!
행복 행복
Good shot! 이, 이 삼 타에서 다들 어렵더라고, 보면. 참.
어, 거기만 삼타.
자, 자기는 사타지.
행복하다고 말하는 동안은 나도 정말 행복해서
아, 그냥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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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ood, 좋아요. 아, nice ball.
새를 부르고
예. 자, A코스 팔 홀 어려운.
고맙다고 말하는 동안은 고마운 마음 새로이 솟아올라 내 마음도 더욱 순해지고
자, A코스 구 홀 파포 팔십육 미터 하나로 전다결. 맞고 이쪽, 이쪽 나올 수도 있어.
아름답다고 말하는 동안은 나도 잠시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
아, 가봐야 돼. 아슬아슬.
옆에.
뭘, 뭘 맞고 그냥 튀었어요.
마음 한 자락이 환해지고
자, 백은 박유숙 씨.
어디를 해야 되는데.
좋은 말이 나를 키우는 걸 나는 말하면서
자, 맞고 이거 앞으로도 나올 수 있는데.
다시 알지.
아니, 아니.
좋은 말이 나를 키우는 걸 나는 말하면서
안 나왔어. 가봐야 돼. 가봐야 돼. Good shot.
다시 알지.
좋아요. Good shot. 김선희 씨. 그래. 자, 전다결 씨, 오비 아닙니다. Good shot.
좋은 말이 나를 키우는 걸 나는 말하면서 다시 알지.
최경미, 마루홀. Good shot. 좋아요.
좋은 말이 나를 키우는 걸 나는 말하면서
아, 좋습니다. 자, 박유숙 씨.
다시 알지.
사 타. Good shot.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 욕심을 버리고
Good, good, 들어!
미움을 버리고 노여움을 버릴 때마다 그래 그래
Nice ball. 오, 좋아요. 잡다.
고개 끄덕이며 순한 눈길로 내 맘에 피어나는 기쁨 꽃 밝은 꽃 한 번씩 좋은 좋은 생각하고
Good! 야, nice ball, nice ball. 아, Nice. 슬며시. Good shot, 좋아요.
좋은 일 할 때마다 그래 그래
Good shot, 좋아요. 최경미 씨. 아, 잘했어.
환히 웃으며 고마움의 꽃을 달고 내 마음 안에 피어나는 기쁨 꽃 밝은 꽃 한결같은 정성으로 기쁨 꽃 피워내며 기쁘게 살아야지.
자, 이 코스 일 홀. 파쓰리 사십오 미터 전다결. Good shot. Good shot.
사랑으로 가꾸어 이웃에게 나누어준 열매도 맺어야지.
Good shot. 좋습니다.
꽃은 시들기 때문에 꽃이라고 한다는 얘기를 듣고 네가 꽃이라고 생각한 내가 미안했어.
Good shot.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좋습니다.
너는 꽃이야. 예쁘잖아.
Good shot. 아, 저기.
안에서 시들 새도 없이 다시 피는 꽃.
네. 마크를 해야 되는데. 마크 하시고.
꽃은 시들기 때문에 꽃이라고 한다는 얘기를 듣고 네가 꽃이라고 생각한 내가 미안했어.
쭉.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스톱.
너는 꽃이야.
아, 좋아요.
예쁘잖아.
좋아요. Good shot. 아, 저기. 어?
시들 새도 없이 다시 피는 꽃.
또. 좋아요. 아,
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이 밤 너무나 신나고 근사해요.
아, 내려가면 안 되는데.
내 마음에도 생전 처음 보는 환한 달이 떠오르고 산 아래 작은 마을이 그려집니다.
Nice ball.
간절한 이 그리움들을 사무쳐오는 이 연정들을 달빛에 실어 당신께 보냅니다.
Good shot. Good shot.
세상에 강변에 달빛이 곱다고 전화를 다 주시다니요.
Good shot. Shot.
흐르는 물 어디쯤 눈부시게 부서지는 소리 문득 들려옵니다.
자, 에이코스 이 홀 칠십오 미터 파포입니다. Good shot. 김선희 씨, 최경미 씨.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랑이다.
Good shot. 좋아요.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Good shot. 스톱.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갈 갈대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스톱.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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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예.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Good shot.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Good shot.
산 그림자도
Good shot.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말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Good. 아, 좋아요.
외로워서 울려
자, 파쓰리 사십이 미터. 에이코스 삼 홀.
퍼진다.
Good shot. 아, 좋아요. 살짝 올라가고. 그렇지. 좋아요. 네. Good shot. 좋아요.
봄 가을 없이 밤마다 돋는 달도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샷.
이렇게 사무치게 그리울 줄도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샷.
달이 암만 밝아도 쳐다볼 줄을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좋아요.
이제금 저 달이 설움인 줄은
Good shot. 내려가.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좋아요, 좋아요. 아깝다.
봄 가을 없이 밤마다 돋는 달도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왔어. 좋아요, 좋아요. 멋있다. 샷, 좋아요. 아, 잘했습니다.
이렇게 사무치게 그리울 줄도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Good shot. 좋아요. 뭐, good, good, 돌아.
달이 암만 밝아도 쳐다볼 줄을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오!
이제금 저 달이 설움인 줄은
Good shot. 좋아요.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자, 에코스 사 홀 파포 구십일 미터. 자, 백운클럽 박유숙 씨. 예, 티박스 올라갔습니다.
또 다른 말도 많고 많지만 삶이란 나 아닌 그 누구에게
어드레스. 아, 오비 아닐 수 있어요.
거리 연탄 한 장 되는 것 방구들 선득선득해지는 날부터 이듬해 봄까지 조선 팔도 거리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은 연탄차가 붕붕 힘쓰며 언덕길 오르는 거라네.
자, 하나로 클럽. Good shot. 전다결 씨. 좋아요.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는 듯이 연탄은 일단 제 몸에 불이 옮겨 붙었다면 하염없이 뜨거워지는 것.
오, 마루클럽의 최경미 씨. 티샷.
매일 따스한 밥과 국물 퍼먹으면서도 몰랐네.
Good shot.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채로 씁쓸하게 남는 게 두려워.
아, 좋아요. 멋져요. 자, 마로 회장 우리 김선희 씨.
여태껏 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도 되지 못하였네.
Good shot. 좋습니다. 박유숙 씨 이 타. Good shot.
생각하면 삶이란 나를 산산이 으깨는 일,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어느 이른 아침에 난 그 누가 맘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만들 줄도 몰랐었네 나는.
좋아요. Good, good. Good shot. Good shot. 좋아요. 오. 이글. 자, 이글도 나오고 버디도 나오고 계속 나와줘야 돼. Good shot. 아, nice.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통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간다.
이 코스 파이브 파포 팔십 미터 되겠습니다.
여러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
기둥이 있고.
푸르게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아싸, nice ball. 아, 정말 기가 막히게.
담쟁이 하나는 담쟁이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laughs> 간이 떨리더니 안 떨려.
옮겨놨고 깃발 옮겨놔.
Good shot. 너무 좋아요.
사랑하세요.
Good shot.
이 세상 속에서 예쁜 사랑하세요.
좋습니다.
마음의 샘이 솟아오를 때 세월이 흐르면 모두를 떠납니다.
Good shot. 아주 다 좋았어요.
사랑하세요. 사랑할 수 있을 때
자, 이 타. 최경미 씨.
사랑할 때의 행복은 이 세상에 태어난 축복입니다.
좋아요. 들어간다.
어느새 세월도 인생도 모두 다 가버립니다.
Good shot.
우린 영원을 사랑해야 합니다.
Good, good.
약속도 언약도 시간이 흐르면 떠나고 맙니다.
Good shot.
사랑할 수 있을 때
Good.
사랑하세요. 고운 사랑, 예쁜 사랑.
아이고. Good shot. 그게. 오.
살짝 올리라고 하고.
아이고.
남들이 자유를 사랑한다지만은
그게.
나는 복종을 좋아하여요. 자유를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Good shot.
당신에게는 복종만 하고 싶어요.
아, 여기 진짜 어렵다.
자, 다결 십 미터 사 타.
복종하고 싶은데 복종하는 것은 아름다운 자유보다도 달콤합니다.
아, 나이스. 자, 여기는 광양시 동천 파크 골프장입니다. 오늘은 일 년에 한 번씩 신입 회원들과 임원들이 서로 교제하면서 어, 구호를 치는 그런 한마음대회, 어울림 한마음대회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나더러 다른 사람을 복종하라면 그것만은 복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저는 한 조를 선택해서 중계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파쓰리 오십 미터 A코스 육 호입니다.
다른 사람을 복종하려면
자, 백운클럽 박무숙 씨.
당신에게 복종할 수 없는 까닭입니다.
Good shot! 좋아요. 살짝 올라가서 살짝 내려야 되는데.
팀은 불안해, 팀은.
예. 아.
안 나간 것 같아. 네, 안 나간 것 같아.
예. 자, 하나로의 전다결 씨. 좋아요. 안 내려가면 돼. 예, 안 내려가야 되는데. 오, 좋아요.
꽃이 어디
자, 마루 클럽의 최경미 씨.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Good shot. 이것도 살짝 올라가서 있어야 되는데 내가 내려가면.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자, 마루클럽의 회장이신 우리 김선희 씨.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Good shot. 어, 제로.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Good shot. 또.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아이쿠. 잘 찍어냈어. Good shot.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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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hot. Good shot. 좋아요. Nice. 좋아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방향. Good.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자, A코스 칠 홀 백사십 미터 파 오. 네, 마음껏 칠 수 있는 홀입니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마지막 홀. 해원클럽
우리 오리다.
박유숙 씨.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줄여 밟고 가시옵소서.
Good shot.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줄여 밟고 가시옵소서.
좋아요. 금방 기타가 지나갔어. 마루클럽의 최경미 씨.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Good shot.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하나돌클럽 전다결. Nice shot. 멋있어요.
아이고. 마로클럽의 김선희 씨 회장. 네, 그 오비는 아닙니다. Good shot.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Good shot. 좋아요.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을 잡고
좋아요. 방향 좋았어요.
돌아가리라.
Good shot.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자, 김선희. 좋았다. Good shot. 들어간다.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네. Good shot. 좋아요. 전다결 씨. Good shot. 좋아요. 들어가.
아름다운 이 세상
Good shot. 좋아요. 들어간다.
가서 아름다웠다고만
Good shot. 좋아요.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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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마무리. 자, 오늘은 구 홀까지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홀. 자, 김선 씨. 아싸. Good shot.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오늘 최경미 씨 잘하셨네. 소감.
그냥 열심히 쳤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우리 전다결 씨. 잘했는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열심히 쳤어요.
더 잘해야지 앞으로는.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박유수 씨.
팀원들이 좋아갖고 아주 재밌게 잘 쳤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